안녕하세요. 꼬뇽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새로 업데이트된 하이퍼스텟 뭐부터 올려야 하나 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재밌게 보시고 구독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무조건 최종 데미지 증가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최종 데미지 증가가 데미지 증가에 있어서 밑에 있는 것들보다 효율이 제일 좋고 이걸 찍어야 데미지도 쭉쭉 상승하기 때문에 최종 데미지 증가가 일 순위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추가 피해입니다. 마스터하면 발동 확률 십오 퍼센트, 스킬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데미지 수치입니다. 사실 이미 맥댐이 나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추가타가 제일 효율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미 맥댐을 찍었는데 최종 데미지를 찍어봤자 데미지는 그대로 맥댐이 나오기 때문에 이 추가타가 더 좋을 수 있지만 나중에 맥댐이 더 풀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생각하여 일 순위는 최종 데미지 증가, 이 순위를 추가타로 두었습니다. 하지만 제외인 경우도 있는데 나와 같이 타수 좋은 직업은 추가타가 일 순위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여기서부터가 제일 애매합니다. 이미 맥댐을 찍으신 분은 지금 당장 최대 데미지가 더 중요하겠지만 제가 방금 말했듯이 추후에 맥댐 풀릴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지금 당장 최대 데미지가 중요하시면 최대 데미지 찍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물리, 마뎀 증가와 치명타 피해 증가입니다. 피버를 쓰면 무조건 치명타가 나오는데 보스 레이드를 도는 본캐 같은 경우 치명타 피해가 더 좋을 수 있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면 데미지 증가가 더 효율적이라 생각하여 저는 데미지 증가가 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자, 하이퍼 스텟에 관하여 영상을 올렸는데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제 생각대로 효율성 있게 찍은 거니 저랑 생각이 다르시다면 다르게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